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저번 시간 조고트 브이투를 보았는데 이번에는 아주 기대가 되는 롯폰기입니다. 이 밈은 저도 처음 보기는 한데 해외에서는 유명한 것 같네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기본 공격부터 한번 해봅시다. 기본 공격에서 뭐 틀려질 수, 틀려지는 건 없네. 오케이. 첫 번째 스킬? 뭐 롯폰기가 이런 기술까지 쓰는 거요? 아, 그냥 뭐 포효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두 번째 스킬? 어, 이거 뭐야? 아, 스킬이 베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거 프바키가 선두주자라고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를 롯폰기로 이름만 갖다 붙였지 좀 심한 거 아닌가 싶은데. 세 번째 스킬? 뭐야 이거? 이거 말만 나오네. 그리고 아, 상대한테 불 붙이는 스킬로 되어 있는데, 아, 내가 몰랐는데 이걸 푸가구나. 불 붙는 게, 아, 이름이 푸가로 적혀 있었구나. 푸가를 왜 써서, 왜, 뭘, 뭐, 왜 쓰나 했다. 네 번째 스킬? 이건 또 뭐야? 어, 뭐야 이거? 어이? 뭐? 약간 느낌이 뭐냐면은 우리 시네니건스에서 보면은 스쿠나 그 세계창 날리는 그거 스킬처럼 이렇게 이름을 말하면서 창 같은 걸 날리는 것 같긴 한데, 쓴다! 롯폰기 킥백 투하고 간다! 호이! 아, 이거는 일단은 여러 개 실험을 해봤는데 원래라면은 반피 이하일 때 즉사를 시키는 스킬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넘어갑시다. 다섯 번째 스킬? 뭐야, 뭐야. 야, 록폰기다! 아, 록폰기도 나오고, 뭐야 이거? 하카리도 나오고. 어? 어? 야씨, 록폰기가 끝판대장 아닌가 이러면은. 이거 메구미 영역전개, 하카리 영역전개, 스쿠나 영역전개, 그 다음에 저, 저 친구 이름 뭐 있더라? 그, 그, 어, 뭐야? 선생님, 우리 동물이 되었는데요? 주술회전에 나오는 모든 영역전개들이 이 친구 다 쓸 수 있네. 록폰기가 최종 보스였네, 이거. 스쿠나가 보스가 아니었다. 아, 이렇게. 아, 동물로 변하는 것도 있고, 방금 보니까 마이토 영역전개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칠칠칠이 걸리면 잭, 잭팟으로도 뭐가 터진다고 하는데 이것도 계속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그럼 그 다음 스킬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일단 저작권 때문에 소리는 끄도록 하고, 아, 이게 각성이, 선생님 이제 롯폰기의 개념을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최종 보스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거 블리치에 나오는 그 날개 같이 생겼고, 이거 머리에, 아, 이건 아니었나? 아무튼 롯폰기가 주술회전의 영역 전개를 모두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있어. 어, 뭐야, 각성 금방 꺼지네. 어, 오케이. 요렇게 되어 있고, 기본기부터 해봅시다, 다시. 스킬이 세 가지 정도가 기본에 달라진다고 하는데, 오케이, 달라지는 스킬 한번 써볼게요. 아, 손으로 하는 거. 두 번째. 아, 푸가가 이런 식으로 방해하는 거구나. 세 번째. 아, 근데 이거 참 나가는 거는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푸가 쓰고, 마지막으로, 아, 이거는 지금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다. 이거 참이 날라가서 원래 즉사가 나야 되는데 무슨 이상한 똥버그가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콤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평타를 탕탕탕 치고 푸가 한번 쓰고, 푸가가 데미지가 굉장히 좋네. 여기에서 강함 한번 지르고, 스킬이 근데 몇 개 없, 아, 이게 나, 아, 이게 나한테 돌아왔네. 오케이, 일단은 계속 이어서 가고, 아, 그냥 요런 식으로 한다. 자, 그리고 첫 번째랑 좀 두 번째 그게 처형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써볼래요? 이제 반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아, 진짜로, 진짜로 갈리는 그런 걸로 처형이 있구나. 롯폰기 획득하는 방법을 볼 텐데 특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거는 전부 퀘스트 진행이 저장이 되지만은 롯폰기는 오 단계부터 캐릭이 나가면 리셋이 된다고 합니다. 즉 한 번 할 때 끝까지 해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고, 조고트, 조고트 브이투 순서대로 잡아줍니다. 두 번째로 티타늄 바이트로 이십오 킬을 하고, 세 번째 영역 전개를 순서대로 맞아야 됩니다. 메구미, 유타고조, 하카리, 마이토, 히로미입니다. 네 번째로 플레이어한테 고조 영역 전개를 사용해야 되는데 단 죽으면 안됩니다. 다섯 번째 헤이안스쿠나 또는 조고트 브이투를 이백오십 번 잡아야 하고, 여섯 번째로 보스러시에 나오는 스쿠라 손가락을 먹고, 일곱 번째 보스러시에서 또 나오는 제이슨을 두 번에서 다섯 번까지 잡아줍니다. 여덟 번째로 일반 야사 잡고 보스러시에 나오는 야사 주니어를 잡고 흰야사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로간타 또는 문문열매로 웨코문도로 이동을 한 후에 폼리스를 천만 원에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롯폰기가 좋은 만큼 획득하는 방법이 조금 어려운 것 같네요.